워지티비입니다. 어, 드디어 가경 아이파크 오 단지 아파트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오픈을 했었죠. 그렇게 오픈을 하고 나서 드디어 내일부터, 내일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청약이 이루어집니다. 어, 그동안 준비하셨고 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특별공급과 일 순위, 이 순위 모두 이루어지고 있으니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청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해서는 어, 이 순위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뭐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순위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한번 넣어보시는 걸로 하고 오늘은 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 십이월 십팔일에 오픈을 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떴는데요. 그리고 내일, 내일부터 청약이 이루어지는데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읽어보셨겠지만 또 잘못 준비하셔서 당첨되시고 나서도 또 당첨이 취소되는 그런 영상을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분들이 나타나시는데요. 그것은 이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잘 읽어보시지 않았거나 아니면 읽어보셨어도 잘못 이해를 하셔서 그런 오류가 좀 발생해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또 준비하시는 분들이 헷갈려 하시거나 그런 부분을 제가 한번 체킹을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음, 우선 서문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견본주택을 안 한다, 사이버 모델하우스로 운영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어, 가경 아이파크 오 단지 견본주택 내 분양 상담전화가 공사삼 이삼구 칠오공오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주자 모집 공고의 내용과 관련해서 자세한 안내가 필요하신 분은 이쪽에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특별공급 신청의 경우 인터넷 청약이 안 되신 분들이 있죠. 고령자나 장애인분들. 그래서 그분들을, 그분들에 한해서, 어, 견본주택에서 접수가 가능하다는 내용도 나와 있고요. 견본주택 관람 일시나 당첨자 계약 체결을 위한 예약 신청을 보시면 사이버 모델하우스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셔서, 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및 특별공급 예비 입주자 자격 검증 및 사전, 사전 서류 접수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 예약 신청 기간은 일월 칠일 목요일부터 일월 십육일까지 이루어지고요. 서류 제출은 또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칠일까지 이루어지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더 자세하게 좀 말씀드려보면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날 났었죠. 이 십이월 십팔일이라는 날짜는 어떤 날짜냐면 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나기도 했지만 일반적으로 분양에서 그 계약의 조건이 해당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라면 청약 자격의 조건인 기간 십이월 십팔일까지가 그 지역에 거주를 해야 되고 만 십구 세가 되는 나이가 십이월 십팔일까지 해야 되고 등등 그렇게 십이월 십팔일까지가 조건이 되는 날짜입니다. 이 지역 우선이나 나이 그런 부분의 조건 판단 기준일이 십이월 십팔일까지이므로 어, 십이월 십구일은 안 될 거고요. 십이월 십팔일까지는 된다는 것이죠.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 역시도 십이월 십팔일까지가 이 주택 이상 소유 여부입니다. 그래서 그 날짜까지 이 주택 이상 소유가 아니신 분은 청약 일 순위에서 어, 자격에서 제외되므로 꼭 일 주택이 해당되는 날짜가 십이월 십팔일까지라는 거 그렇게 해야 하셔야 되고, 어, 일 주택 이하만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 또 무주택자는 가점제, 그리고 일 주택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는 추첨제로 입-, 입주가 가능하다, 입주자 선정이 된다라는 것도, 어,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경 오 차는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어, 재당첨 제한을 적용을 받게 되고요. 또 재당첨 제한 기간 내에 있는 자, 또 그 세대에 속한 자는 본 아파트 청약이 불가하므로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아파트이고 또 재당첨 제한이 적용을 받는다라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이 재당첨 여부를 말씀드려보면 잠깐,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어, 십 년간입니다. 십 년간 적용기간이. 그리고 청약과열지구에서는 칠 년간입니다. 본 아파트의 당첨자로 선정 시 당첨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당첨일로부터 향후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주택 공급 신청자의 직계 비속, 즉 직계 비속이라면 직계 비속의 배우자를 포함하는 거고요. 공급 신청자 또는 공급 신청자의 배우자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직계 비속은. 어, 그리고 또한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이 있겠죠. 그 부분도 역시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및 입주권은, 어, 주택을 소유한 경우로 간주함으로, 어, 지금 현재, 어, 분양권을 가지고 있으면 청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십이월 십팔일까지 꼭 일 주택 소유자로 되어야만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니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및 특별 공급 모두 인터넷 청약, 청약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청약을 원칙으로 하므로 꼭 이 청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청약을 하셔야 되므로 어, 직접 방문하, 방문하셔서 청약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감정원이죠. 옛날에, 지금은 한국부동산원인데요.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 홈페이지에서 꼭 인터넷으로 청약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주택 전체에 대해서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단 본인이 같은 주택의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을 중복 신청한 경우는 특, 어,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대신 당첨자로 선정될 경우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된다. 즉 본인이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을 두 군데 다 냈는데 특별 공급에서 당첨이 됐다. 그러면 일반 공급은 어, 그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 당해 지역에, 당해 지역이 청주죠. 청주시 거주자가 일 순위 청약 시 기타 지역에 신청해서 청약이 당첨된 경우 부적격 처리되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혹시라도 다른데, 어, 청약이 당첨된 경우는 경, 당첨된 경우가 있는 경우는, 어, 부적격 처리되므로 청약이 안 된다는 거, 그 말씀입니다. 특별 공급 신청 방법이 견본주택 방문 신청에서 청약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청약 신청으로 변경되었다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본주택의 가점제로 당첨되신 분은 당첨일로부터 이 년간 가점제 당첨 제한이 제한됩니다. 일반적으로 청약통장을 이용을 해서 가점제가, 어, 되신 분들은 당첨일로부터 이 년간 가점제로 인한 당첨 제한자가 되오니 이 점도 참고하셔서, 어, 청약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안에서 건설되는 주택의 세대주 자격을 갖춘 청약자와 배우자가 분리된 세대주가 있을 텐데 각각 청약에서 당첨되는 경우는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주택은 둘 다 부적격 처리됩니다. 즉 같은 세대이지만 청약자와 또 그 배우자가 각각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 한 세대에서는 어, 당첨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둘 다 부적격 처리되므로 꼭 세대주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추첨의 방법으로는 공급되는 주택의 수의 칠십오 퍼센트가, 칠십오 퍼센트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어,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칠십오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에 대해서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게 속한 자에만 해당이 되는 거고, 즉 대부분의 목적이 무주택을, 무주택인 사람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이죠. 칠십오 퍼센트가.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어, 무주택, 거기에 해당되지 미처 못했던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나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만 그게 되고요. 지금 일 항과 이 항에 따라 공급한 후 남은 주택이 있는 경우는 일 순위에 해당하는 자 중 입주자로 선정되지 않은 자에게 공급된다라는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가 우선 공급받으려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느냐면, 어, 공급받은 주택의 입주 이전에 기존 주택의 처분 조건을 승낙한 경우죠. 그러니까 이, 이거 하기 위해서는 기존 주택을 나는 처분하겠다 라고 하는 경우는 어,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가 우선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주 예정일 이전에 기존 주택을 소유권을 처분하고 검인을 받은 경우, 또 입주 가능한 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의 소유권을 처분을 완료한 경우, 또 여기 이 번에 입주 예정일 이전에 기존 주택의 소유권 처분 계약에 관하여 신고하거나 검인을 받은 경우는 어, 받지 않은 경우는 입주할 수가 없으며, 또한 삼, 삼, 삼 번처럼 처분을 하지 않은 경우에도 공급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내일부터 어, 특별공급과 일 순위, 이 순위가 청약이 될 텐데요. 예, 특별공급과 일, 일반 공급은 순위에 따라 대상 주택수의 삼백 퍼센트를 예비 입주자로 우선 선정한다 합니다. 그래서 그 삼백 퍼센트에 일단 들어갈 수 있도록 어, 준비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일반 공급 예비 입주자 선정 시 주택형별로 고급, 공급 세대수의 어떤 삼백 퍼센트를 좀 전에 예비 입주자로 선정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일 순위는 공급 세대수의 삼백 퍼센트까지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가점이 높은 자를 앞 순번으로 선정해서 일 순위, 어, 당첨을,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거죠. 그러나 이 순위는 일 순위에서 미달된 사람들이 이 순위에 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어, 일 순위보다 좀 많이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음, 특별공급 및 일반공급 입주자로 선정되자, 선정된 사람 중에서 당첨이 취소되거나 공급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사람, 또 공급 계약을 해약한 자가 있으면 이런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예, 일 순위나 이 순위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예비 입주자를 대상으로, 어, 공급이 될 겁니다. 또한 청주시는 부동산 거래 신고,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 신고 의무화가, 어, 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시 자금 조달 계획 및 입주 계획서 신고를 의무화해야 되며, 또한 관할 소재지의 시장, 군수, 구청장 등에게 공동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된다는 것도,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매가 이제 저, 저기 이쪽, 이쪽을 투자로 생각하시고 지금 준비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전매 제한 기간은 입주자로 선정된 날, 즉 일월 칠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는 전매가 금지됩니다.
그래서 전매가 안 되는 부분이므로 여기 혹시나 투자를 생각하시는 부분은 분들은 꼭 이 부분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일월 칠일, 이십일 년 일월 칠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는 전매가 금지하죠. 즉 입주할 때까지는 전매가 금지된다는 것입니다. 어, 주택 청약 통장이나 분양권을 불법 거래하다가 적발된 사람에게는 주택 공급계약이 취소가 될 거고요. 또 형사고발도 되어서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중 큰 금액 이하 벌금이 부과된다는 거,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된 경우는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뭐 그쪽에 어, 청약과열지구에는 일 년, 또 수도권 외에는 육 개월, 위축지역에는 삼 개월 동안 어, 입주자로 선정될 수 없습니다. 결국은 전매 제한 기간에 어, 이쪽에 어떤 전매를 통해서 부적격자가 되면 형사고발뿐만 아니라 또 다른 지역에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청주시에 거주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 청주시에 거주하는 청약 신청자들에게 우선 공급하기 때문에 꼭 청약, 청주시에 어, 일 년 이상 거주를 하셔야 되고요. 내가 오랫동안 살았다 하지만, 어, 결국은 주민등록 등본과 초본에 그 부분에 해당되는 걸로 한다는 것이죠. 자, 우선 그럼 공급 방식을, 공급 일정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특별 공급은 내일 월요일 날 십이월 이십팔일 날 특별 공급을 일 순위로, 아, 우선적으로 청약을 받습니다. 시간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다섯 시 삼십 분까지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부동산원 청약 홈페이지에서 하게 되니, 어, 여기에서 꼭 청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일 순위는 십이월 이십구일 하루가 다음, 하루 다음 날이네요. 화요일 날 역시 마찬가지로 인터넷 청약을 하고요. 또 일반 일 순위 기타에 해당되는 사람들도 어, 여기 이, 이 해당과 기타는, 해당은 청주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고요. 어, 이 기타는 청주시가 아닌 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같은 일 순위여도, 어, 청주시에 살고 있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어, 이 청약 날짜가 틀립니다. 그리고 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아마 이쪽은 인기가 많아서 이 순위까지는 안 갈 것 같긴 한데, 이 순위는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날 동일한 방식으로 인터넷으로 청약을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일월 칠일 날 목요일 날, 어, 개별적으로 저희도 가고, 어, 요즘에 많이 문자로 가죠. 그래서 당첨자 발표는 일월 칠일 날 한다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이 되고 나신 분들은, 어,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칠일까지 부적격 사항 및 적격 여부를 확인할, 확인하기 위해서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그 서류 제출은 견본주택에서 합니다. 그래서 구비 서류는 꼭 챙기셔서 이날 견본주택에 가셔서 하셔야 된다는 거. 일월 팔일부터 일월, 일월 십칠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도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계약 체결이 이루어질 건데요. 일월 십구일부터 일월 이십이일 삼 일 동안 견본주택에서 마찬가지로 견본주택에서 계약 체결이 이루어진다는 거 꼭 그리고 확인하시고 구비 서류를 지참해서 방문해야 된다는 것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오늘 이렇게, 어, 내일부터 청주 가경아파트 오 차가 분양에 이제 드디어 들어가는데요. 어, 그동안 많은 분들이, 어, 준비를 열심히 하시고 분양을 기다리고 계셨다가 하시게 되는데 막상 하려고 보면, 어, 어떤 절차나 그런 부분이 좀 헷갈리고 또 기존에 코로나, 어, 이전과 지금 이후가 이 청약 방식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꼭 이걸 확인하시고 인터넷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그것을 좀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좀 약간 헷갈려 하시거나 어려운 구-, 경우는 그 상담 아까 전화번호 있었지 않습니까? 그쪽에 꼭 전화를 하셔서 자세히 확인하시고 나서, 어, 청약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나중에 당첨된 후에 또, 또 취소가 되는 그런 불상사가 없도록 꼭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던 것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코로나 시대 이전과 이후가 청약 그 방식이 많이 바뀌었고요. 또 법도 더 까다로워졌고 또, 어, 인터넷으로 처음 하는 부분들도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인터넷으로 청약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좋은데 제가 그 저는 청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체한 점 양해 드리고요. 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뭐 많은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실 텐데 꼭 당첨이라는 좋은 소식이, 어, 여러분들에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부족한 부분은, 어, 좀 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더 알아보고 공부하면서 더 열심히 또 답변해 드릴 거고요. 어, 이로써, 어, 올해, 올해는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에도 또 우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꼭, 어, 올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어, 꼭 복 받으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모지티비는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영상을 찍고, 어, 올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